죽을 자와 신. 불멸의 신을 생각하는 것은 필사자인 인간, 신현의 자리는 하늘을 명명하는 시인의 숙고, 신학의 자리는 시의 시화적 숙고에 있으며 인간은 울려 퍼지는 존재의 부름을 듣는 자. 신에 대한 생각은 죽음에 대한 생각과 관련, 죽음의 신비는 미지의 신에 대한 신비로 확장, 필사자는 하늘의 신과 비교, 필멸자임을 알고, 사람은 필멸적 존재, 미지의 신에게 항복하네. 죽음 앞에서 파악된 신이 절대적 초월의 신, 성경이 말하는 인간의 생사를 주관하는 신. 만일 이 알려지지 않는 신이 유일신이라면 그 신은 그를 죽음에서 보호할 신이라 인식. 기독교의 하나님은 성경에 자신을 계시한 신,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하셨고 인간의 타락으로 인간은 필멸자로 살고 있지만 존재이신 예수님을 통해 인류를 구속하시는 분. 아브라함은 하늘의 신, 하늘과 땅의 창조주라 했고 창조주로 인정받는 순간부터 영원한 미지의 신이나 초월적인 신, 인간의 삶과 무관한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의 삶과 관련 그 운명도 주관하시는 하나님. 하늘과 땅의 창조주, 하늘과 땅이 이끄는 내재론, 내재성으로 추락한 신이 모든 것의 원인이 되시며 우리 운명의 주인이시며 죽음에서 구원하실 자, 존재 안에서 그분을 산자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리.